여기는 내가 자주 오는 카페다. 이곳에는 알바생이 한 명 있다. 그 알바생과 나는 썸을 타는 중인 것 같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도 오셨네요.
아, 네.
주문하시겠어요?
어, 어,
평소에 드시는 걸로 드리면 될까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맞으시죠?
네. 역시 나를 기억하고 있잖아. 내 취향도 기억하고 있잖아. 나만 보면 항상 방긋 웃잖아. 아무리 봐도 썸인 게 맞잖아. 지금이야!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네, 있는데요.
아, 그렇죠? 역시 있으실 줄 알았어. 수고하세요.
썸인 줄만 알았어. 썸인 것만 같았어. 썸인 줄만 알았어. 썸이 되고 싶었어. 어? 선배님 안녕하세요.
얘는 나의 대학교 일 년 후배다. 이 후배와 나는 지금 썸을 타는 중인 것 같다.
아, 맞다. 선배님 혹시 이거 하나 드실래요?
어?
편의점에서 원플원을 샀어요.
어, 어, 그래.
지금 수업 갔어요.
어, 그렇지.
저는 지금 공강이라 가볼게요.
아. 역시 나만 보면 말을 걸잖아. 자기 먹을 간식 자꾸 주잖아. 내 일정에 자꾸 관심 갖잖아. 아무리 봐도 썸인 게 맞잖아. 지금이야! 혹시 이번 주말에 시간 있니? 같이 영화나 볼까?
어, 죄송한데 제가 주말에 바빠서요.
아, 그럼 다음 주말엔 시간 되니?
다음 주말에도 시간이 없어요.
그럼 다다음 주는?
없어요.
아, 그렇지. 넌 참 바쁜 아이구나.
썸인 줄만 알았어. 썸인 것만 같았어. 썸인 줄만 알았어. 썸이 되고 싶었어. 썸인 줄만 알았어. 썸인 것만 같았어. 썸인 줄만 알았어. 썸이 되고 싶었어. 썸?